옷장 안에 행거의, 행거의 모습인데요. 딸하고 아들 옷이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딸 옷을 빼내고 아들 옷을 걸어서 어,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딸 옷을 빼고 잘 보이시나요? 이 제품인데 음, 바둑이라고 어, 제가 밑에 자막을 넣어 드릴게요. 바둑이라는 제품인데 어, 저는 이 제품을 많이 쓰고 있고요. 이 제품이 요 부분이 잘 부러져요. 그래서 조금 두꺼운 옷을 걸 때는 두 개를 겹쳐서 거시면 좋겠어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옷을 걸어서 이렇게 걸어 두시면 되는데, 보통 티셔츠나 조끼, 또 와이셔츠 아니면은 남방류 이런 것들은 그냥 하나에 거시면 되고요. 어, 조금 두꺼운 후드티나 패딩 뭐 이런 것들은 다 두 개씩 걸어요. 어, 아들 옷은 파란색으로 걸었는데 색깔이 요즘에는 분홍하고 파란색이 섞여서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보통 백 피스가 한 박스로 해서 제가 그걸 구입하고 있는데 가격은 사만 이천 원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백, 옷이 좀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일 인당 백 피스 정도 잡으시면 돼요. 우선 어느 정도 걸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개수에 맞춰서 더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 판매하는 곳에 따라서 좀 낮게로 파는 곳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아시죠? 이 옷걸이. 이 옷걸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어, 많이 계세요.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러 고객님 댁에 자주 다니는 게 맞겠네요. 그레이 색상이나 블랙 색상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이 제품도 괜찮아요. 가지고 계시면 그대로 쓰시고요. 혹시, 어, 세탁소 옷걸이여서 좀 더 구입을 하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저는 바지걸이, 또 치마는 집게걸이 어, 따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 제품은 다음번에 정보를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 아들은 티셔츠까지 이렇게 다 옷걸이에 걸었어요. 후드티 종류는 두 개로 걸었어요. 두 개로 걸어서 반팔, 반팔 종류대로 긴팔은 긴팔 종류대로 남방류가 이렇게 화이트부터 그라데이션 낸다고 하죠. 색상이 좀 더 짙어지는 색상으로 남방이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두꺼운 옷, 그 다음에 뭐 그래서 뒤쪽으로 어, 두꺼운 게 가고, 가장 먼저 할 일은 빈 옷걸이를 빼고 반팔부터 긴팔, 얇은 거부터 두꺼운 걸로 가시면 좋겠고, 이렇게 남방이나 와이셔츠는 요 두 개를 첫 번째, 두 번째 잠가 주셔야 그 제품 무게 때문에 분이 구겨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손에 몇 개씩 달아놓는 주부들도 많으시고, 그런 분들은 두 개 정도 위에서부터 두 개 정도, 어, 단추를 잠가 두시면 어, 이 부분이, 이 목 부분이 구겨지지 않아서, 요즘엔 니트도 많이 입으니까 뭐 브이넥을 입던가 이럴 때 이 부분이 구겨지지 않고 반듯하게 만큼을 입어놓, 입으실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퍼를 올려서 두시는 게 옷이 덜 구겨지고 정돈된 느낌을 더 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옷을 빡빡하게 넣지 않는 게 사실은 옷걸이를 좋은 걸 넣어서 어깨가 나오지 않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빡빡한데 옷걸이 아무리 좋은 거 써도 사실 이게 눌리면서 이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부분이 많이 튀어나오거든요. 아, 소리가 보통 이렇게 많이 나지 않으니까. 자, 보시면 이렇게 해서 걸어 두셨, 걸어 두시면 되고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은 요거예요. 카라를 이렇게 세워 두시면, 세워 두시려면 계속 세워 두시고 내리셔도 되고요. 특히 하얀색 티셔츠, 피케티나 이런 것들은 좀 올려두셔도 나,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부분이 때가 타고 누렇게 변하면 훨씬 더 변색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옷걸이에 대한 것과 또 행거에 대한 거 걸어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들이 워낙, 어, 손이 가면 도미노 현상으로, 어, 접어진 옷들이 자꾸 무너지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멋을 내는 시기여서 그런지 더 잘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행거에 걸어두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행거에 걸어두게 되면은 접는 것은 사실 남자들이 잘 못하잖아요. 근데 행거에 걸어두니까 아예 아예 세탁기에서 꺼내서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고 그거를 아예 이렇게 걸어두면 행거에 걸어두기가 쉽기 때문에 남자들도 잘 도와줄 수 있고요. 특별히 기술, 뭐 똥손이라고 접는 게 이렇게 안 돼요 하셨던 많은 분들이 걱정 없이 행거에 걸어 쪽이기 때문에 옷을 잘 안 입는 것들은 버리시는 것이, 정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정리하실 때는 보시면 저희가 계속 입고 제자리에 넣어두잖아요. 근데 이제 계속 그대로 걸려있는 것들이 있어요. 보면 거의 그런 것들은 안 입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걸어놨을 때나 잘 개놨을 때의 장점은, 아, 하얀 티가 이렇게 많구나. 내가 몇 개 없다고 생각했는데 거의 열 개에 가깝게 있구나라고 자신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불필요한 양이 얼마인지를 아실 수 있고요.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색상으로 걸어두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바지걸이에 바지를 거는 법, 그리고 바지걸이 소개하고 또 옷장 전체에서 어떤 위치에 어디, 뭘 넣어야 되는지를 좀 소개해 볼까 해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